폐경 또는 완경이라고 하는데요. 난소 기능이 없어지면서 월경이 중단되는 것을 말하죠. 그렇게 되면 급격한 호르몬 변화 때문에 고지혈증이나 골다공증 같은 것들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일어나는 증상입니다. 공교롭게도 아이가 사춘기가 되면 엄마는 갱년기에 가까워지게 되죠. 그렇다면 어떤 것이 그렇게 힘들어질까요? 갱년기가 되면 호르몬 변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불안하고 초조, 건망, 우울, 특히 땀이 많이 나고 얼굴이 자꾸 발, 빨개지는 어, 안면 홍조 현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얼굴이 빨개지고 땀이 많이 나는 거는 쉽게 알아차리기 쉬운 증상이기 때문에 이때는 아, 이게 갱년기 증상이구나 하고 알아차리기 쉬울 것 같습니다. 는 산부인과를 방문해서 약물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어, 약물 치료가 뭐냐? 우울증 설명할 때 제가 세로토닌이 감소되어 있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세로토닌을 보충해주면 되지 않을까 해서 에스에스알아이, 그러니까 우울증 약이 나온 것처럼 갱년기에는 에스트로겐이 감소되어 있으니까 어, 그러면 그걸 보충해주면 되겠지 하는 면에서 어, 이것을 보충해주게 되면은 갱년기 증상도 완화가 되고 골다공증 예방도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